천구백칠십구 년 양띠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금전운도 좋고 인간관계도 좋고 사업도 잘 풀리고 새로운 인연도 들어올 거예요. 마치 들판에 풀이 가득한 것처럼요. 기회가 여기저기 널려 있는 그런 한 해예요. 혹시 인연이 아직 없거나 이혼했거나 아직 결혼을 못한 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가능성이 아주 커요. 남녀 관계뿐 아니라 나를 도와줄 사업 파트너, 좋은 거래처, 든든한 계약까지 복이 되는 인연들이 많이 연결될 수 있으니 주변을 잘 살펴보세요. 그런데 조심하실 것이 있어요. 건강이에요. 건강. 올해 양띠분들은 삼재에 해당하세요. 그런데 다행히도 금전적인 삼재는 아니에요. 건강 쪽으로 조심하셔야 해요. 뼈나 관절 다치기 쉽고 작은 사고나 화상 혹은 수술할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큰 사고는 아니지만 작은 부상들을 조심하셔야 해요. 올해는 건강만 잘 챙기시면 돼요. 특별히 조심해야 할 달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십이월 마지막까지 항상 조심하시고 관리하세요. 그러면 올해는요, 여러분에게 정말 축복의 해가 될 거예요. 힘내세요. 좋은 일만 가득할 거예요.